안녕하세요. 명절 선물 매번 뭘 해야 할지 고민이셨죠? 평범한 선물은 식상하고 특별한 것은 너무 비싸고. 이제 걱정 마세요. 과일꾼 명절 혼합 과일 선물 세트가 있잖아요. 사과, 배, 한라봉까지 국산 농산물로 신선함은 기본. 딱 봐도 선물하기 좋은 이 고급스러운 포장 좀 보세요. 신선하고 맛있는 과일에 이 정도 퀄리티면 최고겠죠? 고객 리뷰 보면 다들 과일이 신선하고 맛있다는데 직접 먹어보면 알아요. 무료 배송에 보자기까지 무료로 주니 가성비 끝판왕이에요. 명절 준비는 물론 소중한 분께 감사를 전하기 딱 좋아요. 저도 매년 명절마다 이걸로 선물하는데 받는 분들 모두 만족해하세요. 지금 32,900원에 할인 중이니 이 기회 놓치지 마세요. 아래 링크를 클릭해서 바로 구매하세요. 후회 없을 거예요. 사랑과 감사의 마음을 과일꾼 선물 세트로 전달해보세요. 구매 링크는 영상 하단 더보기란 링크 클릭. 감사합니다. 풍성한 명절 보내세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